네, 오늘 5월 1일 키움전이었고요. 6대3인가요? 3대6으로 네, 또 패배를 했습니다. 사실 뭐 지는 거는 이제 뭐 별로 놀라운 일은 아닌 것 같고요. 오늘 경기 사실 뭐 경기 초반부터 1, 2, 3, 4회 내내 좋은 찬스가 많이 있었고, 뭐 정상적인 팀이면은 5점 이상은 뽑아야 되는 찬스들이 계속 이어졌거든요. 심지어 상대팀의 어떤 실책이나 아쉬운 플레이로 계속 찬스가 만들어졌는데, 역시나 뭐 압도적인 꼴찌 팀인 이유가 있죠. 예, 그런 찬스에서 전혀 점수를 못 내면서 뭐 안 되는 팀은 이유가 있다, 그런 거 보여준 것 같고요. 뭐 그 뒤로는 사실 뭐 전미르 선수가 나온 타이밍은 저는 뭐 나쁘진 않다고 생각하고 뭐 순리대로 나온 거라고 보는데, 그 뒤에 임준섭 선수는 솔직히 왜 나오는지 잘 모르겠어요. 네, 이 얘기는 제가 리뷰에서 좀 따로 더 얘기를 할 것 같고, 아무튼 경기 전반적으로는 뭐 이길 수 없는 경기를 한 것 같고, 뭐 승부처가 있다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이길 수 없는 경기를 했고, 팀 자체가 지금 뭐 꼴찌는 다 이유가 있는 경기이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. 뭐 고무적인 얘기를 그나마 찾아보자면 오늘 나승엽 선수가 3안타로 좋은 모습 보였다. 그리고 고승민 선수가 이루수 위치에서 여러 가지 더블 플레이를 할 때나 좀 키스톤 콤비로서의 연계 플레이가 되게 괜찮았다. 그리고 이루 수비에서 큰 어떤 허점이 보이지 않았다는 점, 이런 부분들은 고무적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박세웅 선수는 좋은 투구를 했지요. 좋은 투구했고 레이스 선수 좋은 타격했고요. 그래서 뭐 이미 시즌이 아직 뭐 초반입니다만은 벌써 8승 22패니까 사실은 큰 반등이 있다는 기대는 이제 좀 하기는 힘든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왜 그러냐면 더 나아질 게 없는 팀 상황인데 이미 그렇단 말이죠. 그리고 저는 오늘 느낀 게 전준우 선수를 1번으로 한번 써보면 좋겠다. 왜냐면 오늘도 사실 1회부터 4번 자리에서 찬스를 1회 말 1회 1사 2, 3루 상황에서 해결을 못 해주면서 경기가 시작부터 좀 꼬였다고 보이거든요. 그래서 뭐 사실 전력이 안 좋은 것도 맞는데 2할 이렇게 못할 전력은 사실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4할 승부는 해야 되는 건데 이렇게 3할 승부도 못하고 있는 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고, 제 생각에는 4할 승률 정도는 올렸으면 좋겠다라는 걸 올 시즌 목표로 뭐 꼴찌를 할지언정 그런 거는 기대를 좀 하고 싶습니다. 아무튼 오늘 경기는 여기까지였고요. 뭐 저가 와서 지는 건가 이런 생각도 해봤는데 제 팀이 이 정도로 안 좋으면은 <laughs> 제가 오는 것 갖고는 상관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. 뭐 더 자세한 얘기는 또 리뷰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